주여 나의 정성 나의 생명 드립니다. 이 작은 나의 생명 나의 생명 주님만을 위하여 살기 원하오니 주여 잡아주소서 나를 잡으소서. 주님만을 위하여 살게 하소서. 불같은 성령으로 충만케 하옵소서. 환난이 와도 이 음이 영정 저기 되어버렸네. 다시 부르겠습니다. 주여 나의 정성 나의 생명 드립니다. 이 작은 나의 생명 나의 정성 나의 주님만을 위하여서 살기 원하오니 주여 잡아주소서 나를 서서 주님만을 위하여 살게 하소서. 불같은 성령으로 충만케 하옵소서. 환난이 와도 핍박이 와도 내 주만 위해 내가 살리라. 주여 나의 가진 모든 것을 드립니다. 아무리 나 혼자서 몸부림쳐봐도 인간의 힘만은 어찌 갈 수 없어. 주만 의지합니다. 주만 의지하니 성령으로 거듭나 주시옵소서. 불같은 성령으로 충만케 하옵소서. 환난이 와도 핍박이 와도 내 주만 위해 내가 살리라. 주여 이 몸 맞춰 주의 일을 하렵니다. 아무리 어려워서 괴로움 당해도 주님만으로 만족하게 하옵소서. 주님 사랑 크시니 주를 따르오니 주님을 만족해 하여 주소서. 불같은 성령으로 충만케 하옵소서. 환난이 와도 핍박이 와도 내 주만이 내가 살리라. 아멘. 물 좀 주셨으면 좋겠네. 물이 안 떨어요. 예, 요한복음 14장 1절 한 절만 하겠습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너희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어라. 저는 부족하고 연약하면 오늘 다 말씀 첫 번째 우리 이 목사님 말씀 너무나 잘 들었습니다.
아멘.
또 우리 또 그러고 보니까 다 이 목사님이시네. 다. 정말로 우리 이 목사님은 내가 요한계시록 지금 벽으로 답니다. 추석날부터 내가 쉬지 않고 목사님 내 금촌대 교회 가서 제가요 가서 요한계시록을 배워요. 너무나 진주 같은 말씀, 이 시대적으로 앞으로 다가올 거를 우리가 믿어야 합니다. 현실에 믿는 거는 우리가 다 지나간 거지만 다 다가올 요한계시록을, 저는 요한계시록을 많이 배웠습니다. 여러 목사님들한테 많은 걸 배웠지만은 정말로 우리 금촌대 목사님은 처음 이런 말씀을, 진주 같은 말씀을 가지고 왔기 때문에 추석날도 어디 가지 않고 목사님네 가서 정말로 거기서 대접도 받고 명류가루 먹고 추석날 지냈습니다. 오늘은 여기 왔기 때문에 이제 말씀을 못해 좀 매일 가서 말씀을 듣습니다. 우리 부부밖에 가서 안 해요. 우리 둘이 부부가 가서 항상 가서 콩을 뵀습니다. 예, 쟤는 말씀이 좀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이 내 마음에 근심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어라.
아멘.
나가 누굽니까? 주님을 이야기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항상 주님을 믿는다고 하나님을 믿는다고 해도 항상 우리는 내 생각, 내 방법, 내 가슴속에 뭔 들어있어요? 세상 것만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주 저기 여기에 계신 분이 다 우리 주의 종들입니다. 항상 우리 주님의 말씀대로 산다고 입술은 주님 주님 하지만은 주님과 관계없이 멀리 떠나고 살아갈 때가 많다는 것입니다. 인간 생각, 세상 생각, 우리 이렇게 살아갈 때가 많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 너희는 근심하지 말았는데 우리는 근심을 하고 있습니다.
아멘.
안 한다고 예수여 예수여 나면서 부르면서도 뒤돌아서는 근심 걱정이 내 머릿속에 잠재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는 그걸 떨쳐버려야 하는데 어떻게 해요?
아멘.
항상 우리가 쉬지 말고 기도하는 것은 그랬다고 해서 숨을 쉬지 말고 잠을 자지 말고 계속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깨어서 기도하고 주님을 항상 오늘도 신부단장이죠.
아멘.
신부단장하듯이 주님 말씀만 우리가 항상 사모하고 주님 말씀대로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근데 우리는 때로는 힘들 때가 많습니다. 세상에 약한 세대에 살다 보니까 어떻게 육신이 연약하기 때문에 세상 걸 많이 바로 추구할 때가 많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우리는 예수님 말씀으로 산다 산다지만 그렇지 못할 때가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항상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님의 말씀으로 산다고 날마다 발버둥 치고 하루 내 하루 내 살아가면서도 때로는 입술로 범죄, 마음으로 범죄, 생각지 못한 제가 많은 죄를 집니다. 그러고 나서 밤에 9시에 우리 임 목사님하고 저하고 손을 잡으면서 한 20분 30분 동안 기도를 합니다. 아버지, 오늘도 이렇게 주님 말씀으로 산다겠지만 주님 말씀으로 살지 못한 걸 용서해 주시고 회개를 합니다. 밤마다 우리는 회개해요.
아멘. 아멘.
물론 여러 방법이 있겠지만 가다가도 정말 회개도 하지만 저희들은 또 하루 사는 거를 우리는 9시에 우리 임 목사님하고 저하고 정말로 회개한 마음을 가지고 우리 주님 앞에 부르짖습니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많은 죄를 지었습니다. 오늘 주님의 말씀으로 산다 하지만 주님과 관계없이 살아갈 때가 많았습니다. 내 방법대로 사는 걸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우리는 기도를 합니다. 그리고 자고 나면 또 주님 감사합니다만 또다시 우리가 또 부부간에 항상 좋은 때가 있는 거 아니잖아요. 때로는 부부간에도 다툴 때가 있습니다. 우리 목사님들 다 저희들보다 또 선배님도 많고 또 비슷한 분도 계시지만은 부부 삶이라는 건 안 싸울 때가 없어요. 싸울 때가 있습니다. 그래야 또 그게 관심이 있죠. 부부 삶이 안 하면 또 관심이 없습니다요. 그분이 되겠어요. 부부 삶이 하기도 해야 보고 다투기도 하고 또 그리고 또 회개한 그게 믿음이 성장이 되고 또 회개도 해야 하고 그래야만 주님과 관계가 가차워지는 겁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사람을 살아가면서 때로는 정말로 티대로 보고 때로는 주님의 말씀을 산다고 다짐하고 또 다짐했구만은 다시금 또 죄를 짓습니다. 맨날 죄를 지어요. 그런데 우리가 죄를 안 질 수가 없어요. 인간이 연약하고 부족하기 때문에 항상 반복 삶을 살아갈 때가 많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근심하지 마는데 우리는 맨날 근심합니다. 하나님한테 맡기고 주님한테 맡기는데 맡기지 못한 게 그게 믿음이 적은 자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뭐라 하겠습니까? 믿음이 없는 자는 하나님을 어떻게 해요? 기쁘게 할 수 없느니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기쁘게 하려면 항상 믿음이 있는 자가 돼서 항상 기쁨으로 즐거움으로 찬양하고 영광 드리는 삶을 살아야 할 텐데 그러지 못한 걸 우리는 이 시간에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이 시간에 저는 그래요. 앞전에 내가 오버되고 5분을 오버했습니다. 10분 설교를 했는데 오버해서 오늘 5분밖에 안 겠습니다. 그러니까 <laughs> 짧게 들으시고 다 목사님 앞에서 내가 무슨 설교를 합니까? 너무나도 훌륭한 분들이 말씀 전하고 보니까 제가 그냥 할 수가 있어요. 근데 5분만에 하려고 이제 올라왔습니다. 이 너무나 아는 말씀이기 때문에 우리는 목사님들 가정과 저희들 가정과 항상 평화롭게 너는 이렇게 살아라 이렇게 하라도 강대상에 올라오면 와서 뭐래요? 너는 이렇게 살아라 이렇게 하면서 우리는 지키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나는 못 지키면서 모든 성도들한테는 이렇게 지키라 이렇게 하라 뭐라 하면 어떻습니까? 내가 지키면서 정말로 모든 성도들한테 이야기를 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는 믿음이 없는 자가 되지 않고 믿음이 있는 자가 돼서 정말로 주님의 보시기에 합당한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우리 주님께서는 항상 어떻게 오늘 또 목사님이 이 목사님 첫 번째 하는 목사님이 항상 두드리라 두드리라. 누굴 두드려?
아멘.
예수님을 두드려.
아멘.
오늘 제가 은혜를 많이 받았습니다.
아멘.
예, 오늘 참 귀한 목사님 두 분이 오셔서 이렇게 말씀해 너무나 은혜 많이 받았어요.
아멘.
그래서 오늘 또 많은 말씀을 가지고 갑니다.
아멘.
저는 이 너무나 아는 말씀이기 때문에 그 이야기 그 이야기예요. 그러지만 우리가 또 제가 순번이라 오랫동안 또 기다리다 말씀을 전합니다. 마지막 라스트로.
아멘.
그런데 하여튼 다른 게 아니에요. 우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고 우리가 물질의 근심 여러 가지 말씀이 있어요.
아멘.
또 설교도 이거 스트레스 많이 받습니다. 이게 많이 스트레스 받아요. 정말 내가 그 말씀을 어떻게 믹사해서 가르치냐. 오늘 첫 번째 목사님이나 두 번째 목사님 같은 이 목사님인데 믹사에 얼마나 말씀 참 잘합니까?
아멘.
저는 참 말씀을 못해요.
아멘.
이 말씀을 전하지 못하지만 그냥 어린아이처럼 순수하게 이렇게 전합니다.
아멘.
오늘 이렇게 정말 너희 마음에 근심하지 마시고 우리 목사님들 정말 하나님 앞에 순종하고 주님 말씀대로 살아가길 주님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 아멘.